네, 안녕하세요. 10월 21일 토요일입니다. 이번에는 나스닥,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스닥부터 보겠습니다. 나스닥 이제 일단 잠깐 월봉부터 볼게요. 지금 솔직히 13,000은 안 무너지리라고 봤는데 이제 일봉상 보면은 이제 수목금 이렇게 연속 3일 음봉이 나오면서 13,000이 무너졌어요. 예, 일단 월봉으로 보면 일단 음봉이 지금 저희가 이제 10월 달에는 양봉을 만들리라 기대를 많이 했었죠. 이제 많이 기대를 했었는데 지금 이제 저번 주부터 이제 요번 주에 이제 완전히 무너졌죠. 요번 주에 이제 완전히 무너지면서 월봉도 이제 음봉으로 완전히 바뀌고, 여기죠. 여기 고가가 13181인데 월봉상 여기 13181, 181도 지지를 못하고 무너지고, 아니면은 요 앞에도 거의 무너졌죠. 거의 11선까지 내려온 거죠. 지금 11선이 한번 볼까요? 11선이 얼마냐면 12879네요. 12879. 여기까지는 아직 안 내려왔는데, 일단 뭐 지금 10월 이제 한 주 남고 이틀 정도 남았는데, 일단은 어쨌건 아직 끝나진 않았으니까 그래도 월봉상 요거 빨간불로 만드는 게 좀 중요하긴 합니다. 예. 조금 많이 힘들긴 한데, 주봉으로 보면 이제 적삼병 3개 만들고 음봉 하나로 그냥 3주를 그냥 아주 그냥 뭉개버렸죠. 그래서 이제 120선, 주봉상 120선이 지금 얼마냐면 13,000이에요. 13,000을 지금 깨고 지금 12,983까지 내려왔는데, 와, 진짜 장이 엉망진창입니다, 진짜. 예. 다음 주는 반등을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진짜. 예. 지금 모양새로는 지금 이제 세 세트가 나오고 지금 양봉 3개 나오고 이제 쌍바닥을 지금 만들 거거든요. 지금 일봉으로 보면 이제 지지할 수 있는 라인이 여기죠. 예, 여기를 좀 나스닥은 지켜줬으면 하는데, 여기가 몇이냐? 12,963입니다. 예, 여기는 닿지 않고 갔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는 저는 13,008인데 여기는 지켜줄 줄 알았는데 뭐 어김없이 그냥 무너져 버렸습니다. 좀 아쉬운 상황인데 어쩔 수 없죠 뭐. 예. 주봉으로 보면 모양상으로는 하락이 마감된 모양이에요. 진짜 뭐하는 흑삼병이 마감된 모양이고, 상승 후 이제 쌍바닥을 다시 한번 만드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반등을 기대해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뭐 나스닥이 이 정도까지 떨어졌으니 뭐 우리나라 코스피나 코스닥은 더 엉망진창이겠죠.
일단 주봉상 쌍바닥이라고 보고요. 다음 주는 나스닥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이 못 가면 절대 못 갑니다. 우리나라 장이 못 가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 잠깐 보겠습니다. 예, 코스피도 월봉으로 보면 설마 이제 이게 이제 월봉상으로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겠죠. 예, 여기까지 내려오지는 않을 것 같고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 얘도 하락에 나왔고 쌍바닥을 찍은 건데 좀 더 밑으로 내려간 거죠. 예. 나스닥은 여기를 지금 지키고 있는 거고 코스피는 요 쌍바닥보다도 더 밀린 거죠. 예, 더 밀린 케이스라 지금 좀 크게 볼까요? 어디까지 밀린 걸까요? 여기까지인가요? 설마 여기까지, 여기로 봐야 되나요? 여기까지는 내려오지 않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여기가 포인트가 몇이냐면 2346이거든요. 지금 2400도 지금 무너진 것도 짜증인데 2400이 저도 무너질 거라는 생각을 안 했는데, 근데 그나마 이게 이제 갭으로 내려왔죠. 예. 갭하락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갭을 메꾸러 분명 올라갈 겁니다. 예. 여기도 갭이 있고 여기도 갭이 있어요. 예. 갭을 분명히 메꾸러 올라갈 겁니다. 예. 올라가는데 이제 뭐 이렇게 갭을 메꾸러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쭉 이렇게 쭉쭉쭉쭉 가는 게 아니라 갭을 메꾸고, 제가 항상 갭을 메꿨다가 조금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갭이 여기다 그러면 갭을 메꿨다가 조금 조정받고 다시 이렇게 돌파하고 다시 또 갭 여기 라인을 지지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예. 일단은 뭐 코스피 보면 뭐 답이 없어 보이죠. 예. 일단 음봉 3개는 최악의 경우는 음봉 3개를 각오를 해야 되고요. 아직 뭐 열흘 정도 남았으니까 밑꼬리를 단, 최소한 밑꼬리를 좀 많이 단 모양이 나왔으면 좋겠고, 잠시만요. 네, 잠깐 끊었습니다. 예. 밑꼬리를 달고 이제 얇은 도찌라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예. 일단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가 있죠. 일단 월봉은 일단 열흘 정도 남았는데 조금 더 힘을 내줬으면 좋겠고, 주봉으로 잠깐 볼게요. 주봉도 너무 아깝습니다. 진짜 요번 주, 저번 주에 좋은 주봉을 만들어 놓고 완전 더 밀려버리니까 거래량까지 터지고 너무 좀 안 좋은 상황인데, 일단 여기까지 봐야겠죠. 예, 여기가 저가가 2346이거든요. 예, 여기까지도 혹시 마음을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쌍바닥을 찍은 거죠. 쌍바닥을 찍고 이제 반등을 기대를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일봉도 보면 일단 뭐 갭으로 떨어졌으니까 갭을 메꾸러 올라갈 겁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2346까지는 마음을 열어놔야 될 듯 해요. 여기까지는. 예. 엔솔하고 비슷하죠. 뭐 엔솔도 지금 뭐 완전 쌍바닥을 찍으러 지금 내려가고 있죠. 엔솔도 이런 식으로 지금 쌍바닥을 찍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 진짜 짜증나죠. 예, 그래도 홀딩 하셔야 됩니다. 예, 힘들더라도 홀딩 꼭 하셔야 되고 잘 버티셔야 돼요. 이게 이제 여기서 흔들리거나 손절해 버리면 갈아타기 힘들어요. 예, 일단 코스닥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닥도 일단 월봉으로 보면 뭐 마찬가지죠. 예, 이렇게 해서 코스닥은 이제 코스피보다 많이 올라간 만큼 이제 급락도 더 컸죠. 예, 급락도 더 컸고 얘도 여기까지 찍는 것 같은데요. 예, 잠깐만요. 여긴가요? 여기까지 얘도 마음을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746이죠. 746. 예. 746까지도 찍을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고, 일단 주봉으로 보면, 예, 얘는 이제, 저번 주에 얘도 진짜 도찌를 만들어 놓고, 너무 아쉬워요. 진짜 상단을 돌파하면 올라갈 것이고 하단을 내려치면 바닥으로 떨어진 건데 이렇게 밑꼬리까지 달았는데, 야, 이건 완전 투매예요. 예, 버티셔야 돼요. 예. 진짜 이제 코스닥의 말로 정말 세 세트가 나왔죠. 예. 코스닥도 이제는 세 세트가 보이죠. 예. 여기서부터 보면, 예. 한 세트, 두 세트 하고 이제 여기까지 세 세트. 도찌 다음에 장대 음봉. 예. 버티셔야 돼요. 예. 좀만 더, 예, 다음 주는 좀 밑꼬리 달고 좀 상승하는 모습이 나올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뭐 너무 밀렸거든요. 너무 밀렸어요. 예. 말이 안 되게끔 밀렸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잖아요. 얘도. 예, 여기까지 지금, 여기까지 쌍바닥을 찍었다는 거는, 와, 이거는 진짜, 예, 좀만 버티세요. 예, 10월달 잘 버티시고, 뭐 일단 금요일날 나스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월화는 장이 안 좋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밑꼬리 개파락 후에 말아 올리는 모습이 나와야겠죠. 예, 그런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금 더 버티시면 되고, 다 왔습니다. 예, 힘들더라도 좀 더 버티시고, 일단 나스닥하고 코스피, 코스닥 봤고요. 요거 다음으로 뭐 LG 엔솔 이렇게 한번 보고 내일까지 해서 연속적으로 뭐 볼 종목 좀 보겠습니다. 예. 나스닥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보았습니다.